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 준공이 된 태림더끌리움하이앤드 오피스텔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기존에 A타입 소개시켜 드렸고 오늘은 B타입과 C타입 내부와 함께 이것저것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B타입이고요. 총 31실, 복층으로 4실이 들어서는데요. 전용 면적은 12평입니다. 전 호실 다 12평으로 이루어진 투룸 오피스텔이고요. 여기는 그 방이 조그만 방이 그 드레스룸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옆에 침실, 침대 놓을 수 있는 공간하고 이어져 있어요. 지금 보시는 공간 침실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슬라이딩 도어 열어 놓으시고 주방 거실하고 같이 크게 이렇게 한 공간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통창으로 크게 나 있어서 채광 아주 좋고요. 이 B타입은 거실하고 주방이 이제 한 공간에 있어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골드빛의 수납장하고 냉장고, 세탁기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 호실은 그 스타일러가 바로 화장 그 신발장 놓는 바로 옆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아주 마감재가 아주 고급스러운 마감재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역시 양문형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냉장고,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전자레인지도 모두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거실하고 침실이 모두 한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하실 수도 있고 같이 열어놓고 쓰실 수도 있어요. 전용 면적 12평입니다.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스타일러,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두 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드레스룸 공간 다시 한번 보고 계시고요. 여기도 A타입과 마찬가지로 파우더 공간이 넓습니다. 호텔식으로 모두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샤워부스도 따로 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B타입 보셨습니다. 다음은 C타입 소개시켜 드릴게요. C타입도 역시 전용 면적 12평입니다. 풀옵션 신축 투룸 오피스텔이고요. 신발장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C타입은 이제 오른쪽 여기는 이제 건식으로 되어 있지 않고요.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화장실 샤워부스 공간 보셨고요. 여기도 역시 투룸입니다. 작은 침실 공간 보고 계시고요. 뭐 컴퓨터나 이런 방으로 쓰셔도 되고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방입니다. C타입은 주방 공간과 거실이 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코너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침실 두 개 사이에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어요. 역시 건조기, 세탁기, 스타일러 모두 드레스룸 공간에 들어가 있고요. 네, 침실하고 거실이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되어 있어요. 침실 공간도 창이 커다랗게 나와 있고요. C타입은 양창 거실에 창이 코너로 두 개가 나 있어서 정말 채광, 환기 정말 빠지지 않는 그런 구조입니다. 넉넉한 주방, 기역자형의 주방 공간 보고 계시고요. 여기도 역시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수납이나 뭐 그 빌트인 되어 있는 가전들은 정말 최상으로 해놓은 그런 오피스텔이에요. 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보고 계시고요. 네, 하부장입니다. 색깔이 아주 고급지게 잘 되어 있는 싱크대입니다. 뭐 살림 같은 거 정말 거의 하나도 필요 없이 문만 들어오시면 되는 그런 오피스텔이고요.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높낮이가 돼요. 그래서 본인 그 사이즈에 맞게 높이 조절 되니까요. 용도에 맞게 높이 조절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또 거실 쪽에 보면은 섬세하게 요 하단에 보면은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한테 좋은 그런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깜찍하네요. 다시 한번 내부 한번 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부동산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